안녕하세요. CTV 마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2년 2월 28일 월요일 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2월 마지막 날 마무리 잘 하시고요. 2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3월달에는 모두 대박 나시고 모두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출발해 봅니다. 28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장성 들어옵니다. 장성이라는 것은 높은 벼슬에 오른 것이 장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성이 들어오게 되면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2월 28일 소띠 오늘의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복관 들어오네요. 복관이라는 것은 복이 들어온다 하는 게 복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모든 것이 풍족하고 소득과 결실 그런 것들이 나한테 풍성하게 들어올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가족이 모여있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 운이 안정이 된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무리 없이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부부 연애 애정의 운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육합이 들어온 형국이라 어느 때보다 강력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소띠분들은 금상첨화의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더 많은 결과, 더 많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2월 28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식증 들어옵니다. 식증이라는 것은 복이 들어온다 하는 것이 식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금전 재물의 운, 소득과 결실이 풍성할 것이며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으며 부부연의 애정의 운이 좋으며 운이 안정이 되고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잘 이룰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식증의 카드는 길복궁의 카드고, 즉 복을 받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호랑이띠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2월 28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분들 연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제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입니다. 자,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일신의 큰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오늘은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토끼띠분들은 오늘 매사에 자신감을 가지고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2월 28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관인 들어오네요. 관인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내가 나라의 녹을 먹는데 높은 자리에 올라서 내 권력을 행사한다, 뭐 그런 뜻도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이 때문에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원하는 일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온 형국이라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오늘 같은 날은 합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뭐 계약을 한다든지 소송을 한다든지 시험을 본다든지 뭐 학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운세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28일 뱀띠 오늘의 운세죠. 뱀띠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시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역시 그림을 보게 되면 장사 상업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장사 상업 영업하시는 분들 소득과 결실 풍성할 수 있고요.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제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뱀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전체적으로 부부연애 애정운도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8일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일천복 들어오네요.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것이 천복입니다. 말 그대로 하늘에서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대왕실 좋은 집에 대청마루에 두 내외가 떡하니 앉았다는 것은 남부러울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에 온 모든 것이 풍성하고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이 운이 좋고 모든 것이 나한테 풍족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시고 부딪혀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말띠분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걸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 이치, 정도를 걸어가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반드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28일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죠. 양띠분들 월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것이 천권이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보게 되면 관복을 입고 두 대외가 떡하니 앉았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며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좋고 운이 안정이 되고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을 잘 이룰 수 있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축하를 받는 것은 인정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지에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세가 썩 좋은 편은 못 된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특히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철저한 대인관계 잘 관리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또한 다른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누명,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 언행을 좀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 원진이 들어오지만 지금 타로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건 원진의 작용 때문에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 비춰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양띠분들은 아무쪼록 그 대인관계 더욱더 신경 쓰셔서 더 많은 결과, 더 좋은 성과 올리시면 좋겠고요. 2월 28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분들 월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것이 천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부지런히 움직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이사, 이동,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원숭이띠 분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에 2월 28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지살 들어옵니다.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 상황이 변한다 하는 것이 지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살이 들어오게 되면 전체적으로 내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지만 실수를 하지 않도록 좀 주의할 필요성이 있어요. 법을 어기지 않도록 법을 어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구설시비에 들지 않도록, 이 귀신이 박혀, 여자 귀신이 박혔다면 구설시비라는 거죠. 그때 구설시비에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 언행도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팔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특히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지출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오늘 하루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2월 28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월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지는 것이 천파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물을 건너고 산을 넘는 그런 어려움을 겪는 그런 카드 그림을 그려놓은 것이 월천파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금전 재물 운이 약하기 때문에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특히 냉철한 판단이 요구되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건 없는데요. 전체적으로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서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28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분들 도화살 들어옵니다. 도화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 흉살궁의 카드고요. 이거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는 것이 도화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먼저 들어올 때는 많은 인기 이런 것을 얻을 수 있지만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내가 구설시비에 휘말리고 뭐 좋지 않은 관계에 휘말려서 내가 고통을 겪고 고난을 겪는 게 도화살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유든지 간에 도화살이 들은 사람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실패할 가능성이 있고 그로 인해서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의가 필요하고 주색을 가까이 하지 말고 순리와 정도 이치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것까지는 없으시고요. 일진 전체적으로 순리대로 풀어가시면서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2월 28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 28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음력 1월 28일에 해당하고 일진은 임자일, 쥐띠날 상좌 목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2년 2월 28일 월요일 쥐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바란 모든 일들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성원해주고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운세TV가 5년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유익한 방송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